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2월달 들어 비가 자주 내립니다. 예년에 2월이라면 눈이 내렸을 텐데 올겨울은 많이 따뜻해 강원도 산간지방에도 곧 봄이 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비가 그칠 무렵 바람도 쐴 겸 산골 마을에 갔는데 조그만 옛날 집 옆마당에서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계신 할머니를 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합니다. 아, 그렇죠. 할머니 허리 아프신가 보죠?
예.
아, 젊었을 때 일을 많이 하셨나?
일했죠 뭐.
네.
<laughs> 이거 촌에 사는 게 일하라고 배워 이래예.
아, 그렇죠. 예.
그래.
할머니 고향은 어디신데요?
저요.
예.
고향 저 증산 사다가 여기 와가지고, 야,
아, 증산 살다. 예. 증산에서 더 산골로 오셨네.
증산서 여 사다가 신랑이 여 가업소 돼가니라 농사 짓기 싫어서
예. 아, 예, 그저 할아버지께서 광업소 탄광 일을 하셨구나.
오래 하도 못 했어요.
아, 왜요?
조금 하다가 한 3년 하다가 아파가지고 돌아가셨어요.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아, 그럼 할아버지 몇 살에 돌아가셨는데요?
39에.
39에.
예.
이거. 아, 그럼 올해 할머니 연세는 어떻게 되시고요?
이제 7세시 86.
아, 84 되시는구나.
예.
예. 그럼 할머니 몇 살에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39에 한동계.
아,
아, 동갑이세요.
예.
예.
한 50.
그러면 그 할아버지 보내시고 한 45년을 혼자 사셨네.
야.
44년, 45년 되겠구나.
예.
예.
아유, 자제분들은.
다섯.
네.
아,
오남매.
오남매. 그럼 요 산골에서 이제 농사 지어가지고,
농사 짓도 뭐해요, 혼자서.
네.
음.
예.
그냥 그 하다가 아들 다 커서 출가해가지고 각각이 저 인천도 가고 뭐 경기도도 가고 안 간 데가 없어.
예.
<laughs> 원주도 가 살고 뭐.
예. 아, 그러시구나. 할머니 증산에서 태어나셨고 이리 시집 오셨으면 산골에 한평생을 사셨네요.
야, 아이 상동 살다가 글로 시집 가가지고 이거 벌어 왔죠.
아, 상동 어디요?
상동 그 칠량리 사다가 어디 산지도 몰라.
아, 칠량이골.
야,
아, 거기가 고향이세요?
야,
아, 제가 할머니 그 칠랑이골 위에, 상동 칠랑이골 위에 거기가 고향이에요.
야.
아, 여기서 고향 할머니를 뵀네요.
<laughs>
<laughs>
나는 거기서 살다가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고 시집 글로 가가지고 일로 왔어요.
예. 아, 정산으로 시집을 가셨다?
야, 야, 야.
다시 산골로 들어오셨구나. 여긴 기름 보일란가요?
허리하고 다리하고 아파가지고 연탄 떼다가 올게 질보이라를 아들이 놔줬어요.
예. 아, 예.
야,
아이, 그러셔야지.
야,
허리도 안 좋으시고, 다리도 아프신데, 연탄 땡기는 거 무리죠.
야,
예. 아, 여기가 할머니 텃밭인가 보죠?
야.
텃밭.
아이, 텃밭이 막 이거 다 우리 딸 가요, 군 땅이.
네.
우리 집 봐요.
네.
형편 없어요.
아, 형편 없는 게 아니라 아주 옛날 집이네요.
아주 옛날 집이죠.
네. 그 이 집 지은 지는 얼마나 되고요?
이거요.
예.
아주 옛날.
여기 천정이 낮은 거 보니까 집 지은 지 상당히 오래되는가 보다.
아주 옛날에
네.
벌어먹고 산이라고 그냥 투항 찍힌 거, 이 겉을 다 내가 손질해가지고 이래요. 아들이 데리고 가자 해도, 아이 나는 여기 혼자 산다 이러고 사는 거예요.
네.
나 잘해요.
아, 예. 자제분들이.
며느리를 힘들게 말어 가요.
아, 그러세요.
야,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 보니까 신식 할머니시네. <laughs>
아이, 젊은 사람들은 지금 활동하며 살아야 되는데, 뭐
네. 네. 아, 그래도 도시보다 여기 산골이 좋죠.
<laughs> 산골이 편하죠. 뭐.
아, 산골이 편해. 예.
예.
할머니 생활하시는데 뭐 불편함은 없고요.
생활 뭐 밥해 먹고 살면 되지 뭐. <laughs>
예. 그럼 예전엔 무슨 일을 하셨어요?
옛날에요.
예.
뭐 농사 일 했죠 뭐.
아, 여긴 주로 밭농사잖아. 그쵸?
야.
그럼 무슨 농사를 가장 크게 하셨어요?
남은 농사 따라 댕김이 했죠.
아, 남의 땅.
집에 밭 없으니까.
아, 밭 없으니까.
야.
아이, 그럼 할머니도 좀 힘들게 사셨구나. 그쵸?
남은 농사 따라 댕김이 했어요.
네.
힘들죠.
아, 힘들어요. 네.
야, 힘들어. 아들 먹여 살리자면 뭐 힘들지 뭐. <laughs>
그럼 이리 이사 오셔서 여기서 계속 사신 거예요? 이 집에서?
그러면 여기 살았죠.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일곱 식구가 사셨구나.
어디 갈 데가 있어요.
네.
갈 데가 없잖아요.
네.
잡숴요.
네.
커피 한 잔 드릴까?
아, 예, 고맙습니다, 할머니.
문 닫고 앉아요, 여기. 내 커피나 한 잔 드릴게.
아, 이거 할머니 불편하신데. 아, 여기가 주방이구나, 그쵸? 아, 그쵸. 할머니 몸도 불편하신데 저희가 귀찮게 해드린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이고, 이런 집에 놓아봐야 잡술 것도 없다.
아, <laughs> 아, 잘 마실게요.
예, 잡숴요.
예.
자제분들 이름 다 적어놨네요, 저기에.
<laughs>
전화번호.
내가 잊어버릴까봐.
아, 예.
<laughs>
그러면 그저 상동에서 몇 살에 나오셨어요?
거기서요, 엄마 아버지 돌아가시고, 야, 여 직도이라는 데 와서 오빠네 집에 와 있었어요.
예. 시집을 몇 살에 오셨는데? 아, 고향에서. 예. 아, 예.
그러다 20살에 일로 시집을 와가지고,
아, 20살에 시집 오셔서?
야, 20살에 시집을 와서 거기서 3남매를 낳아가지고 여러 왔.
아, 그러시구나.
여와 둘 낳아요, 5남매.
예. 고향 할머니가 다 주시니까 더 맛있네요.
아니요. <laughs> 잡세 고향인지 뭐 아닌지는 몰라도.
<laughs> 예.
상도는 거기서 한 13살에 나왔죠 뭐.
아, 고향에서 13살에 나오셔서, 아, 직동에 사셨구나.
야, 야, 그거 와가지고 20살 먹어서 시집 왔지, 오빠는.
예.
상동 가 없어 댕겼지, 아버지가.
아, 예. 아, 거기 중석광산.
야, 그런 일이 거기 있었지.
예. 그때는 차도 없고 해서 다 걸어 다녔죠. 그 먼 길을.
그렇죠. 다 걸어댕겼.
예. 할머니 고향도 그 산골인데, 지금 사시는 여기도 산골이니까. <laughs> 예, 평생을 산골에서 사셨구나.
그 상동도 산골이죠 뭐.
아, 예. 그러니까, 예.
그것도 산골.
여기서 시내 한번 나가시려면 버스 타고 나가셔야 되겠네.
요 아래 가서 타고 영월 가자면 거가 버스 타고 가요.
예. 아, 좀,
아,
예.
여기 영월서 아침 9시에 요 아래 경로당 앞에 오고
예.
저녁 3시 반에 오고 그래.
음,
그거 타고 가서는 안 돼. 뭐 일을 못 봐요.
예.
저 아래 가야 이제 차를 타고 가.
아, 거기서, 예. 아, 그럼 여기 집 앞까지는 차가 안 들어오고요.
없어요. 애들이 오면 이제 타고 가.
음,
아, 자제분들 오시면, 예.
야.
그 할머니 파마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예.
야. 얼마 안 돼도 엉크런 게 모자를 대고 써가지고.
예, 예.
음,
파마 하시려고 해도 저 시내로 나가셔야 되겠네. 그쵸?
야, 저 아래 내려가야 돼.
예.
음.
차 타고 가야 해.
할머니, 이게 옛날 전축이네요.
야, 야, 그 옛날에 해놓고 그거 뭐, 요새는 뭐 안 보잖아.
옛날 전축이에요. 어, 예. 아, 그렇죠. 이거 저, 전축 테이프 들어가는 것도 있고. 아, 이거 옛날 비디오구나.
아.
요즘 뭐 노래 들으려고 해도 다 TV로 보고 듣고 하시죠?
야, 텔레비 보지 노래 뭐 들었어.
네.
그 젊어서나 뭐.
아, <laughs> 네.
된장 담가 놓으셨던데요.
야, 오늘 다 먹었어요.
어,
또 아래잖아.
된장을 담으셨다고.
야,
예.
아, 그래.
내가 이제 나이 더 많으면 뭐 하잖아. 그걸 해놓고 먹어야지.
예.
네.
예. 예, 뚜껑을 덮으셔야 되겠네요.
야, 야, 저녁 때 얻다가 덮어요.
아, 된장 담았으니까 뚜껑을. 예. 아, 건강하십시오. <laughs> 아, 예.
예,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예.
네.
예, 다음에 지날 일 있으면, 아, 별 말씀을.
굴 잘 먹을게요. 야,
다음에 지날 일 있으면 또 <laughs> 놀러 오겠습니다.
야, 야, 잘 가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아, 예.
야, 야,.
안녕하세요.